금전관리, 돈관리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2025년 을사년에는요, 구설수, 그리고 연인과의 다툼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렇게 다툼수가 나면 이별도 되기 때문에 연인과의 이별도 이별이고 부부간의 이별도 이별이죠. 그래서 뭔가 깨지라는 형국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서 연인, 부부 이렇게 사람으로 인해서 깨지라는 형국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라. 문서운은 길하게 들어오십니다. 승진수도 있으십니다. 승진하는 것도 문서예요, 여러분. 그게 다 뭐예요? 성주운이에요. 성주운은 문서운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성주를 받으신 분들과 못 받으신 분들의 확연히 달라지는 갈림길이 된다. 2025년 을사년에는 그게 틀려진다. 그러니까 꼭 지금 이제 며칠 안 남은 운을 꼭 받으세요. 아셨죠? 다음은 60세 병오생 말띠분들인데요. 이분들은 욕심이 많으시죠.